됐다. 와, 신기하다 이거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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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빠세. 또 할 수 있나? 그렇지. 재단인가?
일곱 신상이야.
일곱 신상.
네가 바친 제물로 신의 응답을 받을 수 있는지 확인해봐.
오케이. 아, 이렇게 해서 맵이 열리는구나. 공략 어떻게 하지? 두 개. 스태미나 상승. 어? 얘가 따라가야 돼요. 얘 따라가면 보물상자 있더라고요. 뭔가 좋은 곳으로 얘가 좀 인도를 해요. 맵 돌아다니다가 얘 보시면 따라가면 요런 식으로 보물상자도 준답니다. 와우! 와! 미쳤다. 여기 이런 게 있어? 대박. 아유, 아파라. 오케이, 부활.
넌 이 바람을 하나로 모아 먹구름을 뚫고 나갈 수 있어.
이 목소리는 누구지?
아, 미쳤다. 우와. 야, 미니게임이야? 일단 노엘은 무조건 주는 거고요.
당신이 바라는 대로.
제발. 내가 바란 대로 줘. 아, 할 말이 없다. 빠샤. 너냐? 니도 바람이구나. 에이, 장난쳤네. 빨리 빨리 빨리. 됐다.
푹 빠지면 안 돼.
오케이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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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감전된 적들은 서로 연쇄 데미지를 받아.